심판이 안 움직이면 네모에 안 나는 게 있거든.
스윙.
자, 심판이 움직이지.
그 다음에
심판이 어디 있는데요, 근데?
뒤에 뒤에.
잠시만.
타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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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.
잠시만.
야, 이거 너무 난이도가 어렵잖아. 저 54번 돼 있는 애가.
아니, 심판이 어디 있고 네모가 어디 있는데?
자, 봐봐.
네모요. 몇 스트라이크 몇 볼일까요?
투 스트라이크 투 볼.
딩동댕.
정답.
대박.
오.
와.
그닥 대박은 아니야.
오, 아, 애 눈 터질 것 같아.
너무 많이 봐.
자, 다음 영상 있습니다.
네.
다음 영상도 아재들은 하고.
또 입 다물어야 돼요?
진정한 문제입니다.
이건 진짜 진짜 어려운 수 있습니다.
진짜 문제입니다.
어려울 수 있습니다.
근데 아니 스트라이크 볼도 모르는 애한테 진정한
아.
영희는 틀렸습니다.
문제.
자, 볼카운트를 말해보세요.
<laughs> 모르겠다. 찍을 수도 모르겠다.
네, 설명하세요. 이제 설명해 주세요.
야구 기호에 이게 저거고 스트라이크고 볼이고 이게 아웃이거든. 여기 숫자 적으면 돼.
음.
세 맞은 거 언제 그건 맞히지? 어? 내가 그걸
다시 한번 보실 거예요?
네. 여기다 적어야겠다.
새에 맞은 거래.
저기 새가 찍어도 돼. 스윙. 새가 맞았어. 새가 날아와다가 투수 던진 걸 맞아버렸어.
아, 새였어요, 저거?
새가 맞아 죽어버렸어. 일단 이게 뭐냐 이거지.
자, 공 총 4개입니다. 4개.
4개를 던졌거든. 근데 우리가 새 빼고는 스트라이크
스트라이크 1 스트라이크 1 볼. 모르.
4개 던졌는데 새 맞은 거 빼면 3개가 남잖아. 스트라이크 하나 있었고,
스트라이크 하나 있었어. 한 1 스트라이크.
보통 1 스트라이크라 그러고 1 스트라이크라 그래.
원 스트라이크
자, 3개니까 하나 빼면 2개 남았어.
두 볼.
두 볼?
투 볼.
그렇지. 근데 이제 새 맞은 거. 그거를 어떻게 처리할 거냐.
3개 맞은 건 어떻게 왜 처리할 거예요?
다시 해야죠, 뭐.
무효. 다시.
정답입니다.
에?
정답입니다.
아.
알고 맞춘 거야?
아니요, 그냥 저거는
상황이 급박해서
설명해 주세요, 심판님들. 저런 건 어떻게 처리하는지.
자연적인 일이니까.
저런 걸 본 적이 없어요.
저런 볼은
일반적으로 저런 거 볼데드 상황이라고 보는 게 맞지.
볼 데드 상황.
아, 역시 지금 심판을 보고 있으니까 낫네. 나는.
근데 그게 좀 애매할 수도 있는 게 공이 날아가는데 비둘기나 이런 거 새를 맞고 홈런이 될 게 안으로 들어온다거나 안으로 들어올 게 비둘기 맞고 밖으로 나가게 될 경우에는 어떻게 하느냐 이런 얘기가 있거든. 근데 그거는
이거는 이제 투수가 던진 이제 투구에 대한 문제고, 그거는 방금
투구에 대한
근데 그것도 뭐냐면 근데 저거는 볼데드 상황이 맞을 거야.
말한 건 이제 타구에 대한 문제니까.
왜냐하면 투수가 던진 공에 새에 맞았기 때문에.
저 볼은 실제로 볼데드로 판정이 됐었고요. 그리고 고척돔이라든지
어데
볼 데드
아니면 바닷가에 이제 새들이 많이
아, 볼데드
상황이 없는 상황.
날아든 거 이쪽은 로컬 룰들이 다 따로 있어요.
무효.
경기장별로의 로컬 룰들이 있고 그랬어요.
무효는 아니고 저 상황 볼 데드 상황이 벌어지면은 이게 더 복잡해지는데 뭐 주자가 1루 뒤 도루를 간다 이런 걸 못해.
다시 생각해. 없던 거, 없던 거, 그냥 없던 거.
스톱! 멈춤! 멈춤. 없던 게 되면서 멈춤. 이렇게.